오늘은 성령훼방죄라는 제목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훼방죄, 뭐 성령모독죄 이렇게 불리기도 하지요. 여러분, 교회 안에 많은 교우들이 그 경건하게 살려고 많이 노력들을 합니다. 근데 간혹 성령훼방죄에 대한 문제에 부딪혀서 진짜 내가 정말 성령훼방죄를 범한 것은 아닌가 고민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때로는 교회 안에 생겨난 어떤 일로 그것이 성령훼방죄에 해당된다 안 된다 논쟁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럼 성령훼방죄란 어떤 죄며 또 우리는 성령훼방죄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성령훼방죄, 헬라어로 블라스페미아입니다. 그러니까 신성모독, 참람한 말, 뭐 판결을 훼방하다, 폭언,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령훼방죄, 그 성령을 모독한다는 이 말을 처음으로 사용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 안식일에 회당에서 병자를 고치시고 있는 예수님을 보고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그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었다고 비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마태복음 십이 장 그 삼십일 절에서 이 성동, 성령 이 모독죄를 언급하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다른 모든 죄를 용서, 용서할 수 있으나 유일하게 용서받을 수 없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성령훼방죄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성령훼방죄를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는 회개로 새롭게 될 수 없는 죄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짐짓 범한 죄라고 표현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 육 장 육 절에 보면은 타락한 자라는 표현 나오잖아요. 이 타락한 자들은 파라페, 파라페손타스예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떨어져 나가다 이제 그런 의미인데, 여기 지금 사 절 오 절 보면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이 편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 절과 오 절에서 언급한 이 영적 체험을 받은 그리스도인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서 부으신 은사를 체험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떨어져 나간 사람, 그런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생을 회심한 크리스찬이 아니고 불신자도 아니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 이런 걸 이미 한번 경험했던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사람, 그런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타락한 자는요. 그러니까 하늘의 은사나 말씀의, 말씀과 뭐 내세 능력을 맛본 사람이 타락해서 범한 죄, 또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사람이 범한 죄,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사도 요한도 그 성령 훼방죄처럼 용서받을 수 없는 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사망에 이르는 죄, 그러므로 용서를 구할 필요가 없는 죄라고 표현했어요. 이 사망에 이르는 죄는 배교, 적그리스도, 거짓 교사들의 죄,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과 부합되지 않은 죄, 그걸 가리키는 거예요. 반면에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는 믿는 자들이 유혹에 넘어가서 쉽게 범할 수 있는 일반적인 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나 히브리서 기자가 또 사도 요한, 이분들의 말씀은 모두 동일한 죄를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을 수 있는 죄, 뭐 새롭게 될, 될 수 없는 죄, 뭐 짐짓 범한 죄, 뭐 사망에 이르는 죄 등 동일한 하나의 죄를 각기 다른 시각에서 부르는 이름들이에요. 그게 지금 하단에 표현된 이겁니다. 한 죄예요. 이름만 여러 개 달리할 뿐이지. 이 성령 훼방죄와 관련된 말씀을 종합해 보면은 이 성령 훼방죄는 한 여섯 가지 특징을 가진 죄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죄가 아니다. 불신자의 죄가 아니다. 고의적인 죄이다. 끝까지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죄다. 구체적인 사례를 말하기 어려운 죄다. 성령을 대상으로 한 죄다. 요 여섯 가지 내용을 하나하나 저희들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원받은 성도의 죄가 아니다. 이 말은 예수님은 죄인들의 그 죄가 용서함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구속하고 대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려고 했던 그 죄는 사람들이 범한 모든 죄에 해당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떠한 형태를 범했든 간에 상관없이 모든 죄를 용서받아요. 그 결과 성도는 아무도 정죄할 수 없는 의인이 되는 거예요. 로마서 그 팔 장 뭐 삼십사 절처럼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계시는 그리스도 예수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 간구하는 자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죄와 사망의 법에서 영원히 해방을 받는 온전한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건 한번 여러분들이 말씀 구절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이란 결코 실소될 수 없는 일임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한 번 구원받은 성도는 결코 사망에 이르지 않고 또 구원받은 성도에게는 천국의 삶이 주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사망에 이르는 죄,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성령 훼방죄를 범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성도라 하면 중생하고 회심한 크리스찬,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구원받은 성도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면서 참 많이 문제되는 부분이 뭐냐면 모든 사람들, 성경을 보는 사람들 자기가 중생하고 회심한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거기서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실제 자기는 성령 세례 받지 않았는데 성령 세례 받은 것처럼 생각하고서 성경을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불신자의 죄가 아니다. 여러분, 성령 훼방죄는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본 사람, 그러니까 뭐 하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본 사람, 뭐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사람, 그 사람들이 범하는 죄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전혀 예수를 모르는 불신자가 아닙니다. 오랜 동안 교회 생활을 했거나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성령의 생각이나 성령의 사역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 교육을 통해서 이미 그걸, 그런 정보를 얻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인 거야? 교회 안에 알곡 속에 섞여 있는 가라지 같은 사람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전부 다 알곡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실제로는 구원받은 사람, 구원받은 성도가 아니면서 마치 성도인 것처럼 행세하거나 또 자신이 성도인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게 지금 이 시대의 우리 교회의 문제점이에요. 구원받지 않았는데 구원받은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물론 잘못 가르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 훼방죄는 성도나 전혀 불신, 그러니까 불신자, 불신자가 범하는 죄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바로 이런 가라지 같은 사람이 범하는 죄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종교인이요, 중생하고 회심하지 않은 사람들, 성령 세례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죄입니다. 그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고의적인 죄이다. 여러분, 사람은 무지나 부주의 때문에 성령으로 훼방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자신이 과거에 훼방죄였음을 고백하잖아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이 표현이 있잖아요. 근데 이때는 사도 바울이 알지, 무지했던 거예요. 예수님에서 무지했던 거란 말이에요, 이때는. 그리고 그것은 자신이 알지 못했기 때문에 범한 죄이기 때문에 용서를 받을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사도 바울께서 바로 이 말씀하기를 뭐라고 됐습니까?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이 표현 쓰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은 오히려 긍휼을 입어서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이런 풍성을 이미 은혜를 경험했다고 표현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무지에서 했던 그 사도 바울의 훼방죄는 용서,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 성령 훼방죄는 무지나 부주의 때문에 범한 죄가 아니라 고의적으로 범한 죄임이 분명합니다. 자, 성령을 대상으로 한 죄이다. 예수님께서는 성령 훼방죄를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죄와 분명하게 구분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팔, 이십구 절 보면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그러니까 그 성령 훼방죄는 성령 하나님이나 그의 사역을 상대로 방해를 하는 말이나 행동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말하기 어려운 죄이다. 어떤 경우가 성령 훼방죄인지를 구체적으로 밝히는 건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아무리 큰 죄라도 하나님께서는 용서 못할 죄가 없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의 죄가 아무리 클지라도 기억조차 안 하시는 은혜로우신 분이에요. 그 믿음의 선진들이 범했던 뭐 예수님을 부인했던 죄나 뭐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면서까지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죄나 뭐 의도적인 간음에 살인을 더한 죄나 뭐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사명을 피해 다른 곳으로 도망했던 죄, 모든 죄가 다 용서받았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보고 그것이야말로 성령 훼방죄입니다, 이렇게 속단 내리는 것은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 그 사람이 장차 베드로, 바울, 뭐 다윗, 요나처럼 회개할, 회개하게 될 것인지를 우리는 알지 못하잖아요. 지금의 그 모습만 보고서 우리에 적용할 수는 없잖아요. 끝까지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죄다. 여러분, 죄를 용서해주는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과 회개를 통해서 주어집니다. 우리의 선행을 위해서, 우리의 행실에 주어지는 게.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성령 훼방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어떤 것이 성령 훼방죄에 적용된다는 걸 우리 알았어요. 그렇다면 이제 성령 훼방죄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어떤가 한번 살펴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는 성령 훼방죄가 다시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임을 이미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령 훼방죄에 대한 신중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불신자나 경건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해당이 없어요. 성령을 모르는 불신자가 뭐 성령 훼방죄에 해당되겠습니까?
그리고 중생을 회심한 사람은 성령 훼방죄에 해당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성령 훼방죄에 대한 의식이나 두려움이 없단 말이에요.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의인일수록 죄의식에 강하고 성령 훼방죄에 대한 두려움도 사실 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도는 모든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다시 정죄받을 일이 없는 의인입니다. 조건이 있어요. 중생을 회심한 크리스찬, 성령 세례 받은 사람, 그게 조건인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성령 세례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성령 세례 받고 받았다고 착각을 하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인들에 해당되는 죄가 성령 훼방죄입니다. 그러니까는 중생을 회심한 크리스찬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성령 훼방죄에 대한 자유함을 가져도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 번 강조하지만은 교회 안에 상당수의 다수, 다수가 종교인이라 그랬잖아요. 그 종교인에게 해당되는 죄가 성령 훼방죄예요. 그 사람들이 교회는 열심히 하다가 교회를 떠나거나 자, 성령에 반하는 그런 언행을 한다거나 그럴 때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훼방죄는 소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나타나는 죄잖아요. 왜 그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참으로 구원받은 성도인지 또 성도라는 이름만 가진 종교인인지 살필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할게요. 지금 교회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구원받습니까? 그거에 대한 답변 한번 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교회만 다니면은 그냥 구원을 받는다는 값싼 구원, 잘못된 왜곡된 구, 구원론, 거기에 상당수가 많이 빠져 있어요. 진정 중생하고 회심한 크리스찬들은 세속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왜 교회가 세속화되고 왜 많은 크리스찬들이 욕을 먹습니까? 종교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종교인이기 때문에. 거기는 대상은 일반 성도나 목회자나 마찬가지예요. 다 적용되는 겁니다, 그거는. 신학했다고 전부 다 구원받은 사람이 그런 거 아니잖아요. 말씀으로 인침 받았을 때 그게 중생하고 회심한 과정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일상의 삶에서 성경 공부 제대로 안 하고 말씀하는, 묵상하는 시간 없고 말씀하고 별 상관없이 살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에 와서 예배하고 친교하고 그런 분들이 과연 중생하고 회심한 크리스찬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말씀으로 성령에 인침받은 사람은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어요. 말씀을 보고 싶어하는 열망이 있다니까요. 그런 패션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일상의 삶 속에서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나 말씀을 보고자 하는 열망이 없다 그러면은 그 신앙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성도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이, 이 표현, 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잊지 말아야 돼요. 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이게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는 얘기예요? 교회 안에서 교회 생활하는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예요. 저 얘기가 지금 불신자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저 얘기가. 여러분, 만약 성령 훼방죄로 여겨질 만한 일이 생각나면 미루지 말고 즉시 회개하십시오. 또 바른 길로 돌아서세요. 여기 히브리서 십이 장 십칠 절처럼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던 에서가 영원의 축복 기회를 놓치고 말았던 그 잘못을 되풀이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 그랬잖아요. 사망에 이른 죄고 또 짐짓 범하는 죄라고 불리는 참 무서운 죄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불신자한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적용되는 죄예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생하고 회심하지 않은, 성령 세례 받지 않은 사람이 범하는 죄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교회 밖에 있는 불신자에 적용되는 게 아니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지금 적용되는 죄란 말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 하시면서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게 구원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 시대의 많은 교회는 왜곡된 구원론, 값싼 구원론에 빠져갖고서 교회만 다니면 전부 다 그냥 구원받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잘못 가르친 것도 있습니다. 목회자로서 책임도 있습니다. 통감합니다. 그렇다고 누가 그거를 보상해 줄 수는 없는 거예요. 구원은 각자의 문제거든요, 여러분. 근데 제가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은 참 안타까워요. 성경을 보면 볼수록 느껴지는 게 구원받는 길은 굉장히 좁은 길인데 우린 그동안 그냥 너무 값싸게 구원론을 그냥 남용을 했어, 남용을 했어요. 그 교회 안에서 그냥 물세례만 받으면 전부 다 구원받은 걸로, 나 예수 믿는다고 말만 하면 그냥 구원받는 걸로. 그동안 잡, 값, 값싼 구원론이 넘쳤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렇게 이런 성령 훼방죄 이런 말이나 지금 이 말씀 두렵고 떨리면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런 말들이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나는 다 구원받은 거로 착, 착각들 하는 거예요. 그럼 더 이상 성경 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그 많은 구절이 전부 다 그런 구원에 관한 문제인데 왜 그렇게 많은 구절 얘기를 했겠어요? 그냥 책 한 권이면 끝나지.
여러분, 잘못된 구원을, 구원관을 갖고 있다가 진짜 심판받는 날 예수님 앞에서 심판받을 때 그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평생을 살면서 교회 생활을 하면서 난 구원받은 사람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실제 심판대에 섰을 때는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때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우리 모두가 자신의 죄를 그 깨달을 때 사실 우리가 그 세상 속에 살면서 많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세상의 두려움도 많은 두려움이 있어요. 또 자기 대한 자기 죄에 대한 두려움도 있어요. 그때 물론 회개해야죠. 원죄는 회심이고 자범죄는 회개로 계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죄를 안, 성령 세례 받았다고 죄 안 짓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계속 회개를 하면 됩니다. 그거는. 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런 거는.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 회심의 문제. 성령 세례 받지 않았을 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령 훼방죄는 아까 서두에서 계속 언급을 했지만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에게 해당되는 죄예요. 이거는. 교회 밖에 불신자에 해당되는 죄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가장 걱정해야 될 사람은 뭐냐면 종교인들이 걱정을 해야 돼요. 성령 세례 받지 못한 사람들이 근심하고 걱정해야 될 죄입니다. 이 죄는. 그렇다면 내가 과연 중생하고 회심한 크리스찬인가? 내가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인가? 다시 한번 점검해야죠. 그렇잖아요. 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